최근 인도와 중국이 국경 분쟁으로 인도에서 중국 제품 불매운동이 퍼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따라 과거 인도 시장 점유율 1위를 자랑하던 삼성 스마트폰이 다시 인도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31일 주 인도 한국문화원에 따르면 인도 정부는 한국어를 인도 정규 교육과정의 제2외국어 과목으로 처음 채택하는 새 교육정책을 발표했다고 밝혔습니다. 새 정책에 따르면 한국어는 태국어, 포르투갈어, 러시아어와 함께 제2외국어 권장 과목 명단에 신규 편입되게 되었습니다. 반면 프랑스어, 독일어, 스페인어, 일본어 등 기존 권장 과목 명단에서 중국어는 제외되었습니다. 이처럼 중국어가 빠진 결정적인 이유는 최근 인도와 중국의 국경 유혈 충돌과 관련하여 인도 현지에서 고조된 반중 정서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문화원에 따르면 애초 이번 교육정책 개정준비위원회의 초안에는 한국어가 제2외국어 선택 과목으로 지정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주인도 한국대사관과 한국문화원은 개정 초안 발표 후 의견 수렴 과정 때 한국어 채택 필요성에 대해 인도 외교부와 인력자원개발부에 적극적으로 건의했습니다. 한편 인도와 중국의 국경 분쟁으로 국내 기업 삼성전자가 인도 시장에서 적지 않은 반사이익을 거둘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6월부터 인도 시장 공략을 하기 위해 7개의 새로운 스마트폰을 출시했습니다. 3일 로이터 통신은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의 자료를 인용해 삼성전자가 인도 스마트폰 시장에서 점유율 26%를 차지하며 2위로 뛰어올랐다고 설명했습니다. 삼성전자는 1분기 16%의 점유율로 3위에 머물렀지만 3개월 만에 점유율이 무려 10% 급상승했습니다. 이는 1위인 중국 샤오미와의 격차와 비교하여 3%포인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삼성전자의 인도 점유율 급상승은 인도에서 중국 제품 불매운동이 진행된 것에 따른 것으로 인도군과 중국군은 지난 6월 15일 국경 분쟁 지역인 라다크 지역에서 격렬한 몸싸움을 벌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인도군 20명과 중국군 40명이 사망했고 수천 명의 병력과 야포, 탱크 등을 투입하면서 갈등이 심화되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인도 정부가 해당 지역에 약 3만 명의 병력을 추가 배치하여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중국 스마트폰은 저렴한 가격으로 인도 시장을 빠르게 잠식했지만 이와 같은 인도의 방중 정서 확대로 샤오미와 오포, 비보 등 중국 스마트폰 업체는 점유율을 서서히 잃어가는 모습입니다.
특히 지난 6월 인도 정부의 락다운 해제 이후 스마트폰 수요가 급증하는 만큼 삼성이 3분기에는 샤오미를 넘어서 시장 점유율 1위에 오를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성의 인도 시장 점유율 확대를 기대합니다. 이상 삼성 인도 점유율 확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